오늘은 법계사의 가을 울력의 장면을 예, 여러분께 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어, 주인공이 지금은 떡을 만들고 있는데 사실은 떡을 만들기 위한 날이 아니라 고추장을 만들기 위한 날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반죽해서 냉동실에 얼려놨던 어, 쑥, 어, 쑥떡 반죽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 쑥떡으로 이제 개떡이라고 하지요. 예, 개떡을 빚고, 그 다음에 또 제 벗 중에 한 사람이 카페 주인장인데 콩알만한 떡을 만들어서 이렇게 주던데 굉장히 깜찍하면서 인상이 깊었어요. 그래서 저도 만들고 싶어서 오래간만에 콩알만한 송편을 빚었습니다. 어, 같이 즐겁게 이, 이 송편은 만들어서 먹는 기분보다 보는 재미가 좋았고요. 그리고 우리 절에서 이제 견성암이나 우리는 전통적으로 우리 사찰에서는 쑥떡을 비교적 굉장히 얇게 작게 만듭니다. 그래서 일반 세속의 쑥떡보다 한 삼분의 일, 사분의 일만큼 굉장히 얄프레하게 자그마하게 만들었고요. 그리고 이제 오늘의 주 울력이 바로 고추장 울력이었습니다. 아, 보리심 정원자님의 레시피대로 고추장을 만들었고요. 이제 할 일을 다 맞춰놓고 참으로 떡볶이 만들어서 같이 참도 즐겼고요. 그래서 햇살 좋은 날, 아, 가을날에 울력을 하는 법계사였습니다. 아, 같이 나눠 먹는, 일하고 나서 먹는 참은 정말 더 맛있더라고요.